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흥보 영상을 찍어봤어요. 언제 꿀잼 문바인님 흥보 영상을 올렸어요. 근데 오늘은 바로바로 김주희준님 흥보 영상이에요. 반모자인데 음, 윤차를 하는, 아니 윤차 오해인가? 그런 것 같은 언니가 구독자가 한 명밖에 없어졌어요. 그 한 명은 바로 접니다. 위기에 빠진 김주희준 언니를 도와주세요. 닉네임은 김주희준입니다. 음. 그리고 김주희준님 많이 사랑해주세요. 음, 그러면 인형 예쁜 거 뭐 마무리 보고 김주희준님 힘, 힘 구독하러 가장. <laughs> 고고링. 여기 단추 있어요. 하트 단추. 오, 맞다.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. 음, 예쁘다. 전 이제 끌 건데 김주희준님 가, 가고 나서 그 김주희준님 어 김주희준님 구독하라 고고링. 안 가고 그냥 무시하는 사람은 아니 하고 예쁘게 봐주시는 분들은 제가 구독 조, 조퇴해주고 그리고 그리고 홍보해드릴게요. 그럼 안녕. 쭉.